구미 기업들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동참합니다. 십칠 일부터 구미시가 기업에게 오억 원 분량의 구미사랑 상품권 판매를 시작한 건데요. 구미상공회는 시와 업무 협약을 하고 상품권 구매를 약속했습니다. 구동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구미사랑 상품권 오억 원어치가 기업에 풀립니다. 보통은 개인에게 파는데 구미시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기업도 동참하도록 정책을 확대했습니다. 그동안 기업에는 상품권 판매를 하지 않았는데 이번 허용과 함께 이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와 구미 인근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구미에서 어, 소비를 하면은 구미의 소상공인이 도움이 많이 되지 않겠나는 생각 차원에서.
엘아이지 넥스원은 상품권으로 새마을 중앙시장에서 사내 식당 물품을 사기로 했습니다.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은 플루오르테크는 직원들에게 오십만 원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구미사랑 상품권은 매출 삼십억 원 이하 식당이나 편의점, 학원, 병원 등 소상공인 만 육천여 곳에서 쓸 수 있어 지역경제 부흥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이번에 특히 기업에서 어, 지역사랑 상품권을 대량으로 구매해 주셔서 거기에 참여해서 지역 경기에 큰 도움이 되고, 아, 이를 통해서 우리 기업과 소상공인들이 함께 가는 모습이 어, 좋은 사례가 되겠습니다.
한편 기업 대상 상품권 종류가 이천 원권과 만 원권만으로 제한돼 있고 카드 결제 기능이 없는 점은 개선 과제로 남았습니다. HCN 뉴스 구동규입니다.